야, 야, 너는 왜 그렇게 돼?
오, 시끄러워.
몰라, 씨, 그냥 해.
아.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동우야?
좀 더 뿌려도 되겠지?
잘해.
좀 더 뿌려도 되겠지?
아니, 크림을 듬뿍 듬뿍 해주고.
아직이야.
어, 이렇게.
일단 흔들고.
이거 파괴 소스 떠주고.
오! 이게 왜? 어.
파게 소치.
잘한다.
싫은데. 싫은데.
어, 이건 손을 못 대겠는.
손을 못 대겠어요? 왜요?
손으로 갈기.
어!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.
사람 도구를. 어.
으깨버려.
손으로 갈아줘요.
여기다가요?
으깨버려, 으깨버려, 으깨버려.
그냥 여기 위에서 으깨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위에서 으깨도 되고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돼요.
왜 이렇게 나 겁나 많이 흘렸네?
나도야.
흘리고 있어. 닦으면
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어.
에, 에.
아니, 나 하나도 안 흘렸네.
맞아요.
야, 그건 으깨는 게 아니야. 그냥
그냥 부시는 거야.
너무 많이 짜잖아.
오,